잠시 시간을 내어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공유하고 싶습니다. 호주의 주요 돼지 농장과 가공시설들이 이제 상당한 규모의 에너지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연간 최대 팔십억 달러의 수익하지만 진짜 궁금한 점은 바로 이것입니다. 어떻게 그들이 이처럼 거대한 생산 시스템을 놀라운 효율성으로 관리하고 유지할 수 있는 걸까요? 함께 그 성공 비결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 해 이천이십오 년은 호주 축산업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꼽힙니다. 왜냐하면 기후변화라는 압박이 가중되는 상황 속에서도 돼지고기 생산자들이 기록적인 성과를 달성했기 때문입니다. 이백만 톤 이상의 돼지고기가 생산 및 수출되었습니다. 이는 업계에서 가장 낙관적인 분석가들조차 놀라게 한 승리였다. 중국을 최대 수입국으로 삼아 아시아 시장으로의 호주의 강력한 확장은 국제무역에서 호주의 영향력 확대를 보여주었습니다. 수익이 급증하고 신뢰도가 높아짐에 따라 양돈업계는 사상 최고 실적을 기록한 해 중 하나를 맞이했습니다. 이러한 성과가 어떻게 가능했는지 이해하기 위해 성공의 근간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퀸즐랜드의 돼지 농장. 이곳은 현대기술과 동물 친화적인 잘 설계된 기반 시설이 결합될 때 가축이 최상의 상태로 번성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는 단순한 진리로 유명합니다. 이곳의 돈사는 실내외 공간을 충분히 확보하고 고효율 환기 시스템을 갖추도록 세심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돼지에게 쾌적한 환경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생산 효율성을 높여 농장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환경에서는 건강한 성장이 촉진될 뿐 아니라 사실상 보장되어 농장 경영 전반에 걸쳐 막대한 이익을 가져다 줍니다. 결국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가축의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기술 혁신의 시대인 오늘날 돼지 분뇨를 바이오가스로 전환하는 것은 양돈업에서 큰 진전입니다. 이 과정을 통해 생산되는 바이오가스는 토양의 질을 개선하고 합성 비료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는 데 기여하기 때문에 농업 분야에서 매우 귀중한 자원입니다. 이는 호주 양돈 산업이 시행하고 있는 지속가능성 전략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 하나로 환경 보전과 자원 효율적 이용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호주의 방식에 동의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지지를 표해주세요. 잘 모르실 수도 있지만 적절한 영양계획 수립은 돼지고기 품질을 결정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에너지 함량이 높은 옥수수와 밀 같은 곡물 제품이 주를 이루는 이 사료는 최대한의 육류 생산량을 얻기 위해 세심하게 배합되었습니다. 돼지의 단백질 함량을 높이기 위해 콩과 어분을 첨가하기도 합니다. 이는 돼지의 근육 발달을 촉진하고 건강한 근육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소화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 비타민과 미네랄로 구성된 영양 보충제를 적절히 배합하여 급여합니다.
이러한 사육 방식은 돼지의 신체적 건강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육질을 향상시켜 시장 가치를 높입니다. 질병 예방 및 치료 또한 중요한 요소이며 사육기술 향상도 필수적입니다. 호주 양돈 농장에서는 질병 확산을 막기 위해 엄격한 예방 조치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치에는 농장 출입 통제 시스템, 철저한 청결 및 소독 절차, 그리고 가축 행동 감시 등이 포함됩니다. 다양한 향신료에 재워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고 풍미 가득한 로스트 포크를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농장에서 도축장으로 옮겨져 식탁에 꼭 올려야 할 맛있는 요리로 탄생하기까지의 놀라운 여정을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활활 타오르는 오븐의 불빛이 비추면 특별히 제작된 석쇠 위에 커다란 돼지고기 덩어리가 놓여 있습니다. 껍질은 바삭하고 부드러우며 황금빛으로 윤기가 흐릅니다. 향긋한 향신료 향이 고기 구석구석에 스며들어 미각을 사로잡습니다. 껍질이 바삭거리고 지글지글 소리가 들리면 음식이 얼마나 맛있을지 기대하게 됩니다. 구운 돼지고기는 황금빛 갈색의 향과 입안에서 살살 녹는 바삭한 식감 덕분에 어떤 고급 식탁에도 훌륭한 선택입니다. 누구나 그 환상적인 맛을 음미하고 싶어지게 만들죠. 입맛을 돋우는 맛있는 구운 돼지고기, 저녁 식사를 즐길 준비가 되셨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맛있는 돼지고기 요리를 만들기 위해 돼지는 농장에서 가공 공장까지 섬세하고 체계적인 방식으로 운송됩니다. 농장 노동자들의 기쁨 속에 돼지들은 거대한 트럭에 실립니다. 특히 사회생활을 막 시작하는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환경이 매우 흥미롭고 역동적입니다. 추가적으로 강조할 점은 운송 과정 중 동물과 사람 모두의 안전과 편의를 보장하는 승무원의 관리와 보호입니다. 이는 책임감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최종 제품의 높은 품질을 보장합니다. 새롭게 단장한 제이비에스 오스트레일리아 육류 가공 공장에 들어서면 놀라운 정밀성과 세심한 주의를 기울여 이루어지는 돼지고기 가공 과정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축장에는 엄선된 돼지들이 들어옵니다. 숙련되고 경험이 풍부한 작업자들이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하여 천천히 조심스럽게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 후 돼지는 꼼꼼하게 여러 부위로 절단되고 각 부위는 일련의 세척 및 마무리 과정을 거치는데 이 모든 과정은 위생 및 식품 안전 기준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돼지고기 부위는 꼼꼼하게 가공, 포장되어 전국 각지의 매장과 레스토랑으로 배송됩니다. 신선하고 안전하며 잊지 못할 요리를 만들 준비가 된 제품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호주의 돼지 사육 및 가공 산업의 현대화는 식품 품질을 향상시켰을 뿐만 아니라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수십억 달러 국가 경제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이 분야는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여 세계 농업 무대에서 호주의 위상을 강화합니다. 이는 경제 발전, 첨단 기술, 그리고 환경적 책임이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지속 가능한 개발의 강력한 사례입니다.
호주가 어떻게 수백만 마리의 돼지를 이토록 정밀하고 세심하게 사육, 운송, 가공하는지 알아보는 이 여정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잊지 마세요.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 후원해 주시면 농업 분야의 더 많은 이야기를 여러분께 직접 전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야기가 나온 김에 말씀드리자면 저희의 다음 여정은 완전히 다른 곳으로 우리를 데려갈 겁니다. 혁신과 혹독한 기후가 만나는 곳, 그리고 농부들이 매일같이 자연과 싸우는 곳, 앞으로 펼쳐질 일을 절대 놓치고 싶지 않으실 겁니다. 놀랍겠지만 뱀고기를 가장 많이 소비하는 나라는 예상과 다릅니다. 맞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특이한 음식을 먹는 것으로 유명한 중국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기묘한 농장들을 둘러보면서 그곳 농부들이 가장 치명적이고 위험한 독사를 사육하고 돌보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파충류 고기와 가죽에 대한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이 시장은 미식 문화의 필수적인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는 현대 요리의 풍부함과 다양성을 반영합니다. 악어, 뱀, 도마뱀과 같은 파충류의 고기와 가죽은 특유의 풍미와 높은 영양가 덕분에 꾸준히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러한 요리는 새로운 미식 경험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조리 및 프레젠테이션 측면에서도 높은 수준의 세련미와 우아함을 보여줍니다. 패션과 인테리어 디자인에 파충류 가죽을 사용하면서 다양하고 잠재적으로 수익성이 높은 산업이 창출되었습니다. 이는 파충류 가죽이 환경에 가져다주는 시각적 매력과 우아함을 잘 보여줍니다. 중국 정부는 이러한 수요 증가를 즉각적으로 인지하고 동물 산업, 특히 뱀 사육에 상당한 투자를 하고 이를 통합함으로써 대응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뱀 사육 및 관리에 최첨단 기술을 활용하는 대규모 농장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설들은 품질 보증에 중점을 둘 뿐만 아니라 제조 과정의 효과를 극대화하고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생물 안전 및 환경 관련 규정을 엄격히 준수합니다. 중국은 국내 시장에만 만족하지 않고 전 세계 여러 국가에 뱀고기와 가죽을 수출하는 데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궁극적으로 국가 경제에 상당한 기여를 합니다. 뱀에 대한 흥미로운 진실을 알고 계신가요? 기온이 떨어지면 뱀들은 큰 무리로 모여 서로 검리를 틀고 따뜻함을 제공합니다. 뱀굴이라고 알려진 현상 덕분에 뱀은 기온이 낮은 날에도 체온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농부들이 뱀 사냥을 하기에 가장 좋은 시기는 바로 이때입니다. 뱀을 찾고 잡는 것이 훨씬 쉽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많은 뱀 앞에 설 용기가 있으시다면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뱀을 성공적으로 사육하려면 온도와 습도와 같은 환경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따라서 케이지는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도록 설계해야 합니다. 뱀은 너무 덥거나 추우면 죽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각 농경지를 설계할 때는 여러 개의 케이지를 만들고 각 케이지에 한 마리의 뱀을 넣어야 합니다. 뱀 케이지는 벽돌을 사용하여 만들고 문은 철망이나 나무망사로 만듭니다. 뱀에게 먹이를 줄 때는 케이지만 열어두어야 합니다. 이는 뱀을 돌보는 사람들의 안전을 보장하고 뱀이 탈출하여 잠재적으로 해를 끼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다른 모든 동물 사육 사업과 마찬가지로 뱀 농장에서는 고품질 품종을 선별하는 데 주력합니다. 농장주들은 교미 성공률을 높이고 전체 생산량을 높이기 위해 수컷과 암컷 뱀을 같은 케이지에 넣습니다. 짝짓기 후 암컷 뱀은 약 삼십 일에서 삼십오 일 동안 알을 낳습니다. 어미뱀 한 마리가 한 번에 낳는 알은 십이 개에서 이십일 개입니다. 농장에서 알을 품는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가요? 이 방법은 특별히 복잡하지 않습니다. 플라스틱 상자 안에 흙을 한 겹 깔고 습도를 이십오, 삼십 퍼센트로 유지한 후 흙 위에 모래를 얇게 펴바르고 마지막으로 모래 위에 뱀알을 고르게 깔아줍니다. 칠십, 칠십오 일 후 알은 스스로 부화하여 새끼 뱀을 낳습니다. 뱀 알을 품는 동안에는 정기적으로 뱀 알을 확인해야 한다는 것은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손상 징후가 발견되면 즉시 제거해야 합니다. 뱀의 각 발달 단계에 적합한 다양한 종류의 사료는 사육사가 제공하며 이는 사육 중인 뱀의 종에 따라 달라집니다. 농장에서는 새끼 뱀에게 충분한 영양을 공급하고 자연스러운 성장을 촉진하기 위해 작고 살아있는 먹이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뱀 관리의 일환으로 매주 한두 번 뱀을 씻겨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뱀을 목욕시키는 것은 뱀의 피부를 유연하게 유지하고 피부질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탈피 과정을 용이하게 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독사가 있는 사육장을 다룰 때는 아주 작은 접촉이라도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독사의 건강과 상태를 위해서는 제공되는 음식이 항상 양질이고 최대한 신선해야 합니다. 광저우 지역은 오랜 뱀 소비 역사와 중국 남부에 위치한다는 사실 때문에 중국 전역에서 뱀 요리의 중심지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뱀은 뱀의 몸 전체를 활동에 이용합니다. 뱀고기 소비는 인접 성성 몇 군데에서 다른 모든 성성과 시스로 확대되었으며 식당과 기타 음식점에서 별미로 여겨집니다. 중국 정부는 매년 일만 톤 이상의 살아있는 뱀을 소비합니다. 중국의 요리와 의학, 전통 모두에서 뱀을 고기로 먹거나 약재를 만드는 것은 흔한 일입니다. 뱀은 엄청난 영양학적 가치와 치료적 가치로 인해 가축업계의 황금으로 여겨집니다. 뱀독은 혈전을 용해하고 항암 효과를 나타낼 뿐만 아니라 혈액을 걸쭉하게 만들고 혈전 형성을 예방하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마치 액체 황금처럼 귀한 존재라는 명성을 얻었습니다. 따라서 뱀독 추출은 상당한 수입원일 뿐만 아니라 의학 분야에도 상당한 이점을 제공합니다. 뱀 사육과 독 추출에 있어서 농부들은 매년 수만 달러를 벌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댓글을 남기는 것 외에도 차 한잔으로 갈증을 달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패션업계에서 뱀 가죽에 대한 수요가 높기 때문에 중국의 뱀 사육 산업은 가장 정교한 제품 중 하나를 생산합니다. 뱀 가죽은 그중 하나입니다. 뱀 가죽은 독특한 품질과 세련된 외관 덕분에 높은 경제적 가치를 지니고 있어 농가와 관련 기업들의 주요 수입원입니다. 핸드백, 시계줄 등 다양한 고급 패션 아이템 디자인에 뱀 가죽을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뱀 가죽 제품은 미적 가치와 품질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높은 판매 가격 덕분에 뱀 가죽으로 만든 제품은 패션 기업과 제조업체에 큰 수익을 창출하여 지역 및 국가 경제 성장에 기여합니다. 뱀 가죽 산업의 확장은 마을의 중요한 수입원일 뿐만 아니라 지역 사회의 경제 성장과 고용기회 제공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뱀 양식 산업은 농부와 주변 지역 경제에 상당한 중요성을 지닙니다. 특히 농업에 경제적으로 의존하는 수천 명의 사람들에게 안정적인 수입원과 지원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뱀 양식은 농촌 가구의 주요 수입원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고용기회 창출을 촉진하고 생활 환경 개선에도 기여합니다. 상당수의 농가에서는 뱀 사육 산업이 국내외 시장 수요 증가로 인해 안정적인 수입원이 되었고 잠재력도 매우 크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뱀 사육 농장의 주요 수입원은 전통 농업이며 이러한 농장은 대부분 시골이나 외딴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에서는 일자리가 드물고 뱀 사육 농장은 이러한 지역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또한 뱀 사육은 경제 다각화를 촉진하고 관행 농업에 대한 의존도를 낮춰 지역 사회 경제의 지속 가능성을 구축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 뱀 가죽 조각들이 엘리트 패션 디자이너들의 손에 들어가면 개당 최대 팔천 달러에 달하는 가격에 팔리는데 이는 어쩌면 놀라운 일일지도 모릅니다. 뱀 가죽은 그 독특한 특성과 고급스러운 외관 덕분에 높은 경제적 가치를 지니고 있어 이 분야에서 활동하는 농부와 기업들의 상당한 수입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뱀 양식업 종사자들의 재능과 노력을 기리는 기념비적인 의미를 지닐 뿐만 아니라 패션 업계에서 뱀 가죽 제품의 높은 가치와 매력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독특하고 다양한 생태계로 유명한 호주로 이동합니다. 호주에는 수많은 뱀종이 서식하고 있으며 그 중에는 세계에서 가장 치명적인 뱀도 있습니다. 하지만 호주에서는 뱀이 자연적으로 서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뱀고기를 섭취하는 것은 여전히 불법이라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호주에는 약 일백칠십 종의 뱀이 서식하는 것으로 기록되어 있으며 이 뱀들은 육지, 바다, 그리고 담수에서 발견됩니다. 호주는 독특하고 다양한 생태계로 잘 알려져 있으며 수많은 뱀종에게 안전한 안식처를 제공합니다. 그 중에는 세계에서 가장 독이 강한 뱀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륙 타이판은 독이 매우 강해서 많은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내기 때문에 국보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호주에 서식하는 모든 뱀이 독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뱀은 절대적으로 무해하며 생태계 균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뱀들은 곤충과 설치류 개체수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호주의 자연 생태계를 안정적이고 온전한 상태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호주 생태계에 크게 기여하는 야생동물인 뱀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여전히 많습니다. 뱀은 먹이사슬의 필수적인 구성 요소이며 다른 동물종의 개체수를 조절함으로써 생태계 균형 유지에 기여합니다. 호주의 뱀 세계는 크기, 형태, 서식지 등 다양한 뱀이 서식하기 때문에 특히 매혹적이고 풍부합니다. 이러한 특징들은 생태계 개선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자연계의 독특한 특징을 부여합니다. 과학적 탐구 영역에서 뱀은 매우 귀중한 연구 대상으로 여겨집니다. 뱀은 인간에게 생태, 자연적 행동, 그리고 종의 진화에 대한 미스터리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지식을 제공합니다. 과학자들은 뱀 연구를 통해 매혹적이면서도 중요한 많은 정보를 발견했습니다. 이를 통해 성공적이고 효율적인 다양한 약물과 치료법이 개발되었고 궁극적으로 인간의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졌습니다. 호주에서 뱀고기를 섭취하는 것이 불법이라는 사실은 법적 규칙일 뿐만 아니라 호주에 널리 퍼져 있는 문화적 규범을 반영하기도 합니다. 뱀고기를 요리에 사용하는 것은 특정 요리 스타일과 관련이 없습니다. 한편 뱀고기를 맛있고 영양가 있는 요리로 여기는 여러 아시아 국가들과는 달리 호주인들은 뱀고기를 조리하고 섭취하는 데 익숙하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사람들은 뱀고기를 먹는 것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을 갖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식사에 뱀고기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에 불안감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뱀의 독특한 특성과 포식 능력은 위험한 동물이라는 악명을 고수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호주 요리 문화에서는 뱀고기를 피하고 꺼리는 것이 일반적인 관행이 되었습니다. 뱀고기를 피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댓글에서 일 번에 투표해주세요. 폐쇄된 정원에서 사육되는 뱀을 Serpentarium serpentarium이라고 하며 일십오 일마다 독을 채취합니다. 과거에는 이 질병에 걸린 뱀의 평균 수명이 일십오 일에 불과했습니다. 곤충은 더 나은 생활 환경을 제공하는 실험실로 옮겨져 안전하고 효율적인 독 채취가 가능합니다. 또한 이러한 발전의 결과로 독 채취가 이전과 마찬가지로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뱀의 평균 수명은 두 달로 늘어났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냉방 및 환기 시스템 설치와 위생 기준 개선으로 뱀의 건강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뱀의 수명을 연장했을 뿐만 아니라 뱀의 서식지를 더욱 안전하고 건강하게 만들어 효율적이고 지속 가능한 방식으로 독을 채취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는 매우 흥미로운 질문을 불러일으킵니다. 뱀의 수명이 독 추출의 결과로 변할까요? 답은 그렇지 않다입니다. 뱀은 독을 지속적으로 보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으며 추출되는 독의 양은 뱀이 생산할 수 있는 총독의 양에 비해 매우 적습니다. 뱀에서 독을 추출하는 기술은 뱀을 쾌적하고 불편함을 유발하지 않는 환경에 두는 경우 위험이 없으며 건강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실제로 독 추출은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의약품 생산에 사용되기 때문에 뱀에게 유익할 수 있습니다. 이는 공중보건보호뿐만 아니라 멸종 위기에 처한 뱀종을 보존하는 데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킹코브라는 약 영 점 일 밀리리터의 독을 생산할 수 있지만 갈색뱀은 일반적으로 로얄 코브라보다 두 배 더 많은 독을 생성합니다. 이는 다양한 뱀 종 간의 독 생산 능력에 상당한 차이가 있음을 보여주며 이는 뱀 세계의 다양성과 복잡성에 기여합니다. 뉴사우스웨일스 주 정부는 뱀 항독제 연구 개발에 삼십만 달러를 지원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뱀독은 말과 같이 네 발 달린 동물에게 주사를 통해 투여됩니다. 이백오십 마리 이상의 말이 항독제 개발에 활용되었으며 말들은 호화로운 생활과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받았습니다. 독을 주입하고 추출하는 전 과정에서 말들은 낮은 수준의 스트레스를 받게 되며 이는 안전하고 효율적인 과정에 필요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또한 항독제 주입 및 독 추출 과정은 복잡하지 않으며 육 개월 이상 소요됩니다. 이 기술은 사람의 헌혈 과정과 유사합니다. 충분한 양의 항체가 생성되면 말의 혈액을 채취하고 항체를 분리 처리하여 치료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항독제로 전환합니다. 말에 대해 지나치게 걱정하지 마세요. 말들은 강력한 면역 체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택됩니다. 독을 주사한 후 말들은 마구간으로 돌아가 평소처럼 먹고 마시며 정상적인 활동을 합니다. 결국 말 한 마리는 약 사 갤런 약 십팔 점 육 리터의 혈청을 생산할 수 있으며 이 혈청은 뱀에 물린 사람들에게 주사로 투여됩니다. 뉴사우스웨일즈에서 뱀에 물린 사람들에게 치료를 제공하는 데 있어 이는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희귀종 뱀을 보호하기 위해 호주의 일부 주에서는 뱀 사냥이나 식용을 불법으로 규정하는 법률을 통과시켰습니다. 생물 다양성과 생태적 균형을 보존하기 위해 이러한 방법들이 자주 사용됩니다. 특히 보존 상태가 매우 민감한 뱀종에 해당합니다. 호주의 농부들은 뱀고기를 먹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공급망이 아직 완전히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뱀 사육 및 수확은 소규모 농장과 아직 완전히 성숙되지 않은 농업기술 등 여러 가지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호주에서 뱀의 독을 추출하는 관행이 전형적인 예입니다. 호주 사람들이 뱀고기를 싫어하는 이유를 아시나요? 초식동물들은 뱀고기를 일반적으로 기피하는데 그 이유는 초식동물이 뱀 사체에 함유된 상당한 양의 단백질을 소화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뱀의 몸과 비교했을 때 뱀의 소화 시스템은 단백질 함량이 낮은 풀과 초목을 주로 섭취하도록 발달했습니다. 뱀에 대한 연구와 뱀 사냥 및 섭취의 영향을 통해 연구자들은 인간과 이 특정 동물 종 사이에 존재하는 복잡한 상호작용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얻었습니다. 뱀독은 인간에게 해로울 수 있지만 물렸을 때 즉각적인 불편함을 유발하지는 않습니다. 이는 뱀의 성숙 과정에 관여하는 자연적 메커니즘의 복잡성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는 동시에 뱀이 서식하는 자연 서식지에서 뱀의 다양성과 적응력을 밝혀냅니다. 제 관점에서 대규모 뱀 양식업의 부상은 인상적인 경제적 성과인 동시에 복잡한 윤리적, 생태적 딜레마를 시사합니다. 한편으로는 이 산업이 상당한 수입을 창출하고 농촌 생계를 지원하며 의학과 패션에 귀중한 소재를 공급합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지속 가능성, 동물 복지, 그리고 고도로 특화된 종의 상업화가 가져올 장기적인 결과에 대한 중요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저는 핵심 과제는 책임감 있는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독사의 집약적 양식에는 엄격한 기준이 요구됩니다. 강력한 감독이 없다면 사소한 실패조차도 생물학적, 환경적 또는 안전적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진정한 발전은 이윤 추구형 확장에서 과학적 관리로의 전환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서식지 설계 개선, 인도적인 관리 보장, 그리고 더 나은 번식 및 수의학적 관리에 대한 투자가 포함됩니다. 이러한 조치는 위험을 줄일 뿐만 아니라 업계의 신뢰도를 강화합니다. 제 생각에 또 다른 문제는 문화적 차이입니다. 어떤 사회는 뱀을 귀중한 자원으로 여기는 반면 다른 사회는 뱀을 불편함이나 영적인 의미로 인식합니다. 책임감 있는 산업은 이러한 차이를 무시하는 대신 지역적 가치를 존중하고 투명성, 추적 가능성, 그리고 윤리적인 공급을 우선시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신뢰를 구축하고 야생 개체군 착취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가장 지속 가능한 길은 규제된 농업, 생태적 영향에 대한 연구, 그리고 더욱 엄격한 무역 통제를 결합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뱀 사육은 경제적으로 지속 가능하지만 단기적인 이익을 넘어 환경적 책임과 현대 윤리 기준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발전해야 합니다.